안녕하십니까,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월성서원 아름다운 정원에서 서원에서 이렇게 인터뷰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의원님께서 전남도의회에 계실 때 소통왕과 정책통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네, 예.
어떤 의미에서 이런 말이 나왔는지요?
네. 제가 이제 국회 보좌진으로 한 10년 정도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중앙정부 공무원들하고 여러 이야기를 하고 또 정책도 짜내고 하는 이런 그 훈련됐던 이런 내용들을 이제 도의에서 똑같이 했었죠. 그래서 어떤 문제 제기를 하나 하더라도 정확하게 자료에 근거해서 이야기를 하고, 또 어떤 그런 자료 확인이 되면은 반드시 현장 확인을 해서 그게 맞은지 틀린지, 그리고 대안을 같이 논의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공직자분들이 바라보는 측면이 있을 거고, 저희는 이제 주로 주민들의 입장이니까 주민들의 입장에서 제가 이야기하면 공직자분들이 아, 이건 이렇고 저렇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저희들이 봤을 땐 방향이 잘 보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공무원들은 어떤 정해진 트랙에서 준비를 하고 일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주민의 입장을 잘 생각을 못 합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중간에서 주민의 입장을 대변해주고 어떤 정해진 틀에서 규정된 것에서 틈새를 잘 이렇게 빠져나가면서 또 어떤 그 새로 또 규정을 개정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그걸 바꿔나가면서 주민들 뜻을 펼쳐나가는 이런 활동들을 했었고요. 이제 그런 정책 연구를 하고 나면은 보통 주민들한테 이제 공론화를 좀 시키죠. 공론화의 과정은 제가 언론에 기고를 한다거나 또는 토론회를 한다거나 해서 관련된 분들하고 이야기를 하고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조례를 개정하거나 또는 제정하는 내용들을 만듭니다. 이런 과정들을 거치고 나서 이제 언론에 또 낼 때는 보도자료를 가능하면 제가 다 작성을 합니다. 국회에 있을 때부터 그렇게 이제 훈련이 됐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언론에 계신 분들이 다른 분들이 보낸 보도자료하고 내용적으로 좀 차이가 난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시고, 그리고 제일 많이 제가 이제 보도자료를 냈었던 의원이기도 하고요. 또 소통하는 과정에서 그런 다양한 분들과 이야기하는 내용이 그 정책에 반영이 되고 또 저의 어떤 정책적인 어떤 노력의 근거가 되고 쌓여 있어서 정책왕 또는 소통왕 이렇게 해주지 않으셨나 생각합니다.
예. 의원님께서 생각하시는 군, 영암군이죠.
예. 예.
어떤 농촌이 되었으면 하는지 그 말씀 좀 해주십시오.
네, 그 저도 이제 중학교까지 여기 영암에서 자라고 고등학교는 이제 광주로 갔었거든요. 그리고 또 거기에서 또 조금 이제 실력 있는 친구들은 또 서울로 가고 이런 과정들이 저희가 60년대부터 90년대 지금도 뭐 마찬가지입니다만 이렇게 쭉 해오다 보니까 농촌은 말 그대로 그 인재를 길러서 수도권, 도시권에 뺏기는 역할밖에 하지 않았고 그 과정에서 농촌은 사람이 부족하고 수도권은 과밀화되고 이래서 지역 뭐 균형 발전이라든가 이런 이제 지방 분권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제 시골을 결국은 지키는 분들은 우리 부모님들인 거죠. 이 부모님들이 못 입고 못 먹더라도 우리 자식들 잘 성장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훌륭한 사람 컸으면 좋겠다. 이런 것 때문에 다 내줬죠. 그러니까 농촌은 그 말 그대로 다 내주고 결국엔 지방 소멸에 직면해 있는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 농촌으로 제가 다시 귀향하고 또 도의원으로 활동하면서 제일 크게 봤던 것이 우리 농민들이 이 관행적으로 했던 이런 농법들이 아니라, 그러니까 너무 그 관행농법을 하다 보니까 힘드시고 손도 다 부르트시고 저희보다 훨씬 그 거치시죠. 그리고 허리 다 굽으시고. 근데 그런 게 사실은 병이거든요. 근골격계라고 하는 병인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전혀 누구에게도 관심받지 못했던 것이 우리 농민들이고요. 농촌은 소멸되어 가고 있지만은 그 소멸되어 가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는 사실은 그 중앙정부에 있는 공무원들은 사실 관심이 저는 없었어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중앙에 국회의원을 보좌관을 할 때 농식품부 같은 곳에 우리 지역 같은 경우는 소농이 많고 고령농이 많잖아요.
네.
소농과 고령농에 대한 정책은 있냐라고 제가 물어보면 자기들도 없다라고 그래요. 그러면 농촌은 포기한 것이죠. 그럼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결국 그분들의 힘이 되어드리고 그분들이 어쨌든 정책적으로 소외되지 않는 일을 해드리는 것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결과적으로 그렇게 했었을 때 농촌이 살만한 곳 이렇게 되지 않겠냐. 그래서 저는 농민들이 예전처럼 그냥 뭐든지 해주는 이런 분들이 아니라 그 농촌을 지키고 살아온 것에 대한 존경을 받아야 되는 거고, 또 농업 또한 우리의 생명산업이라고 하는 쌀을 생산하는 어떤 중요한 가치를 인정받아야 되고, 그리고 농촌이 함께 잘 사는 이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좀 생각을 좀 덧붙여서 농촌이 잘 사는 농촌이 되려고 하면 요즘 스마트 농촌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스마트 농촌을 만들려고 하면은 젊은 친구들이 많이 내려와야 되는데 젊은 사람들이 내려오게 하기 위해서는 거기 어떤 기반 시설이 갖춰져야 된단 말이에요.
네, 예, 예, 네, 예,
그럼 그 기반 시설을 어떻게 확충이 되었으면 하는지 혹시 그런 거에 구상을 해 놓은 것이 있는지요?
네, 예. 제가 이제 그래서 2015년부터인가 그 농촌의 빈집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졌어요. 대부분 이제 본인들이 언젠간 와서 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빈집을 내놓지 않아요. 근데 원래 집이라는 게 사람이 안 살면 점점 부서지거든요. 그래서 이걸 잘 리모델링 해가지고 젊은 청년들이 와서 잠깐이라도 살 수 있게 임대해 줄 수 있게 그러면서 농촌에 정착해서 자기 집을 지어갖고 나가게 한다거나 이런 방법이 있을 수 있고요. 또 그 어르신들은 농촌에서 자기 물품, 이렇게 농산물을 판매하는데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근데 대부분 젊은 사람들은 인터넷이라든가 오픈마켓을 통해서 쉽게 사거든요. 근데 그 만약에 여기 농촌에서 100원짜리가 그 유통을 통해 가면은 500원짜리가 되는 거죠. 그 400원은 농촌에 떨어지는 게 아니고 도시에 또는 그 유통업자한테 떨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이 유통업을 왜 우리는 못할까? 예, 농촌에 있는 사람들이 못하지. 그래서 이 유통을 우리 지역의 젊은이들 또는 공부하려고 떠났다가 직장을 못 갔거나 또는 이제 다른 일을 하려고 찾은 젊은이들이 여기에 와가지고 농산업과 관련된 유통 분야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었으면 좋겠다. 특히 이제 인터넷에 능하니까.
네, 네, 네.
그러면서 어르신들의 힘든 과정도 보고 또 농업에서 그 어떤 비전을 발견하고 그래서 농촌에 정착할 수 있게 이렇게 하면 좋겠고, 그런 분들이 청년들이 온다라고 하면 청년들을 위한 어떤 그 뭐 청년 마을도 저는 뭐 이렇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또 가장 이제 청년들이 오기 힘들어하는 부분은 그 삶에 있어서 교육 문제, 의료 문제, 그리고 문화적인 혜택들이 이제 부족한 측면이죠. 이런 것들을 옆에서 갖춰줄 수 있는 그 어떤 역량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하겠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자꾸 질문을 이제 그 꼬리 물기식으로 들어가는데, 예.
네, 괜찮습니다. 예.
젊은 청년들이 이 농촌을 오기 위해서는 자녀 교육 문제가 가장 시급하거든요.
네, 예, 예.
그것 때문에 지금 농촌 오기를 꺼려하는데 그 자녀들 교육을 어떻게 향상시킬 수 있는 어떤 방안이라든지 그런 어떤 구상도 한 번쯤은 해봤으리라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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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구상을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말씀 좀 해주십시오.
큰 틀에서는 우리나라 교육제도의 변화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코로나 때 저는 9월 학기 전에 갔었어야 되는데 못 가서 좀 아쉽고, 그리고 지금 이제 12학년제인데 아이들의 어떤 성장 과정이나 진로에 대한 그 자기 고민들을 정확하게 해주고 입시 위주가 아니라 그 틀을 지역에서 고민해주고 또 진로를 스스로 결정하게 할 수 있는 교육 시스템이 저는 필요하고요. 초등학교 교육 때는 저희는 작은 학교에서 이렇게 인성을 중심으로 키우는 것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교육에 가서는 자기의 진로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여러 내용들을 바라볼 수 있는 여건 우리가 해줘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중고등학교에서는 약간 규모화된 학교를 육성을 해서 이제 1학년 때는 지금 이제 자유학년제가 돼가지고 자기 진로를 탐색하고, 사실 중학교 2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는 중학교 1학년 때 만들었던 진로에 따라서 학습을 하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이 학습 내용들이 이 2025년부터 이제 그 고교 학점제를 통해서 전면화가 돼서 지금 곧 저희들이 대학교 때처럼 그 교과목을 선택하고 그 교과목에 따라서 그 강의실 찾아다니는 방식으로 이제 바뀌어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들 또한 이제 그 과목이 개설된 학교로 가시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아이들이 만약에 물리를 배우고 싶은데 그 학교에는 물리를 가르치는 선생님이 없어요. 그러면 다른 학교를 가거나 아니면 영상으로 배워야 되는 이런 상황이 이제 벌어지는 것이죠.
네.
그러면은 또 다른 학교에 만약에 그 물리 선생님이 있으면 이쪽에 와서 이제 가르쳐야 되고, 그래서 이런 어떤 어려움들을 좀 없애려면 약간은 규모화된 학교를 통해서 아이들이 단 한 명이라도 화학을 공부하고 싶거나 문학을 배우고 싶거나 하는 아이들이 있다면 그걸 충분히 보장해 줄 수 있는 이 교육 시스템만 갖춰준다면 아이들의 어떤 맞춤형 교육 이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고요. 큰 틀에서는 우리나라 교육 제도의 혁신이 좀 필요하겠죠. 지금과 같이 뭐 문재인 정부에 와가지고 약간 이제 정시가 좀 확대되긴 했습니다만은 우리 시골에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공정한 기회를 주려고 한다면 지금과 같은 학생부 종합 같은 생기부로서 충분한 자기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이렇게 해주는 것이 훨씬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도의원 후보로 나오셨을 때 좋은 유권자가 좋은 정치인을 만든다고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좋은 유권자라 하면은 어떤 유권자를 좋은 유권자라 할 수 있을까요?
그 지역의 주인은 주민인데요. 그 주민들이 내가 살아가는 지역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스스로 결정을 사실은 해야 돼요. 근데 이제 그동안 우리 지방자치를 하는 과정을 보면 김대중 대통령이 단식을 통해서 이제 얻어냈지 않습니까? 근데 권위주의 정부에서 얻어냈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지금 30년 해왔는데 이 30년 과정이 주민들이 참여하고 또는 지방 분권화하는 과정인 거죠. 그러니까 권위주의 정부 내지는 행정 중심의 이 집행부 중심의 어떤 지방자치에서 주민의 편으로 조금씩 꺾고 왔어요. 근데 이게 완벽하게 되지는 않고 여전히 그 주민들은 선거 때문에 갈등을 겪은 경우가 많고 또 집행부는 단체장 중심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경우들이 많았죠. 결국은 행정이 늘 규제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됐단 말이죠. 근데 이제 작년에 우리가 지방자치법이 바뀌면서 여러 가지 이제 형태로 그 지방자치의 그 형식을 주민 투표로 해서 바꿀 수 있게 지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주민이 참여하는 방식이었다면 앞으로의 지방자치 30년간 앞으로 가야 될 방향은 이제 주민이 주도해서 가는 겁니다.
네.
그러면 내가 어떤 지역을 만들 것이냐를 선택하는 이런 게 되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주민 좋은 유권자라고 하는 것은 좋은 그 정치인을 고를 수 있는 눈 또는 그 역량, 이것을 스스로 갖추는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아주 오래전에는 이제 뭐 이렇게 고무신 사주고 비누 사주고 이렇게 해서 정치가 됐다라면은 이제 최근에는 그렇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떤 후보들이 이렇게 나왔을 때 어떤 놈이 잘났으니까 누구를 찍어줘야지 이게 아니고, 어떤 친구를 데려다가 그 자리에 앉혀야 우리가 제대로 주인으로서 대접받고 지역이 발전하겠는가, 이렇게 개념을 좀 바꿔서 생각하면 그럴 수 있는 또 힘을 가지는 주인이 된다면 그게 아마 좋은 유권자가 아닐까. 실제로 일본 같은 경우는 그런 방식으로 합니다. 우리 지역의 국비를 또는 도비를 또 여러 정치적 역량을 갖춘 사람이 누구지라고 쭉 지역민들이 스크린을 해가지고 데리고 내려와서 네가 좀 해줘, 이런 방식으로 해서 선거에 나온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네. 아, 예. 그 책에 지방정치 리더들 2라는 그 책에 보니까는 희망과 혁신의 아이콘이라고 그렇게 그 서술이 돼 있더라고요.
네.
어떤 것을 얘기하시는 건가요?
정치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들이 저는 이제 늘 많습니다. 늘 정치하면 그 주민들이 생각하시기에 약간 어둡고 뭔가 뒤에서 조작하는 이런 거고, 그리고 그 의원들이나 단체장들 자기들끼리만 하는 이런 거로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실제 내 일이다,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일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면 정치인들이 나쁜 짓 못하죠. 그래서 그럴 수 있는 정치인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제 정치 활동을 좀 쭉 해왔었는데요. 예를 들면 이제 의회에 처음 들어갔었을 때도 그 과거 방식으로 이제 의회가 운영이 되고 또는 이제 일하는 의회가 아니라 자꾸 좀 그 공무원들도 쉬러 오는 의회였었어요. 그래서 그러지 말고 의회가 의회다워야 도민들도 행복해지고 또 도민들의 하고 싶은 일들도 실현시켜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하는 의회를 만들어 보자 해서 혁신 과제를 제가 한 50여 개 정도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틀들도 짜고 이러면서 정치가 단순하게 그 누구나 시켜놓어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니라 누구나 할 수, 정치는 누구나 할 수는 있지만 아무나 할 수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런 것처럼 뭔가 희망을 늘 줄 수 있는 일들을 좀 만들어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민들이 어떤 이야기가 한번 있었냐면 어느 동네에 갔더니 어느 지역에 다른 지역에 갔더니 뭐 누구 도의원 잘하냐고 그 지역 사람들이 물어보더라. 그래서 잘한다고 그랬더니 그 도의원 진짜 잘하더라 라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나 본인 스스로가 어깨가 으쓱 올라갔다고 이렇게 와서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셔요. 근데 이런 분들 제가 많이 뵀어요. 지역에서.
아, 그래서 그러면 아이콘이라고 <laughs> 그렇게 돼 있는가요?
예, 예. 그래서 나를 뽑아주신 분들한테 주민들한테 자부심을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정치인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죠.
예. 그 마지막으로요. 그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킨다.
예,
지키는 그런 신뢰 정치를 지금 말씀하셨거든요. 그 약속이라면은 이제 도의원이시다 보니까는 군민, 어차피 이 지금 지역구가 영암군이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약속이라면 군민인데, 군민하고 또 신뢰 정치라 그러면은, 신뢰 정치라면은 이 포괄적으로 정말 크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약속과 신뢰 정치를 어떻게 정의를 내리면서 말씀해 주시는지. 예.
예. 그 약속이라고 했었을 때는 이제 정치인들의 입장에서는 이제 크게 한 두 가지 정도 볼 수 있겠죠. 하나의 주민들하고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정책과 공약이 있을 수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제 개인적인 사적인 약속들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책 공약과 관련해서는 늘 그 일을 제가 잘하고 있는지, 뭐 진행되고 있는지를 점검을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의정 활동을 좀 8년 하면서 작년에, 재작년이죠. 재작년에 코로나가 이제 터질 때 주민들을 만날 수가 없어서 의정 보고서를 못 만들었어요. 그때를 제외하고 7번 의정 보고서를 만들었습니다. 지방의원들 의정 보고서 보기 힘들거든요. 근데 그 의정 보고서를 만들면서 제가 정책 공약했던 내용들을 늘 점검했어요. 어디까지 왔지? 그럼 내가 또 다음 해에는 뭘 해야 되지? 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처음 선거에 나왔었을 때 어르신들이 선거 때만 보이고 코빼기도 안 비쳐라는 이야기를 제일 많이 하셨어요. 정치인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셔서. 그러면 저는 제가 자주 찾아뵐게요 라고 이야기하면 제가 거짓말 치는 거니까 1년에 한 번 이상은 올게요 라고 약속을 드렸어요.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의정보고서를 만들어서 매년 간 거죠. 마을회관에. 이제 그렇게 해서 약속을 지키면서 주민들이 아, 쟤는 믿을 수 있는 애, 그리고 말한 것은 지키는 아이, 정치인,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셨던 것 같고요. 또 이제 주민들을 저희들은 여러 군데서 만나잖아요. 이제 오일시장에서 만날 수도 있는 거고, 어떤 가게에 가서 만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분들이 저희한테 이야기를 만나면 무조건 일단 본인들 어려운 상황부터 먼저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어디가 뭐 어떻게 불편한데 뭐 지금 해줘, 뭐 이런데 이렇게 좀 해줘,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제가 이제 가능하면 다 기록을 하고 현장을 가보고 이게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왜 안 됐는지 확인해서 다 다시 전화를 해드리고 이야기를 해요. 사실 그 전화를 다시 드리기까지 저는 최소한 5번 이상의 전화 통화 아니면 현장 방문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주민들한테 신뢰를 얻어갔던 거 아닌가. 사실은 안 되는 일도 있었어요. 안 되는 일도 이러이러해서 안 된다고 합니다. 어렵습니다. 제가 봐도 좀 그렇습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 안 되더라도 방법이 있는지 또 찾아볼게요 라고 이제 이야기는 드리는데 사실 이제 안 되는 일이 많죠. 그런 것도 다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민들이 믿을 수 있는 사람 이렇게 해주셨고, 그 결과가 제가 이제 두 번째 2018년 선거할 때 80.5%라고 하는 이제 도의회 최다 득표율이었는데 그걸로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도의원 나왔을 때 공약을 발표했을 거 아닙니까? 이 공약을 지켰던 건 몇 프로 정도 지켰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예. 완료로 보면은 100%는 아닌 것 같고요.
네.
그러나 제가 추진하고 과정이 있었다라고 하면 그거는 100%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나 이제 그 어떤 잣대로 보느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예, 완료로 보면 80% 정도 했을까? 왜냐하면 의원들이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많아요. 예, 단체장은 자기가 어떤 집행 권한이 있기 때문에 일이 진행이 되지만 의원들은 사실은 주민들의 의견을 받아서 집행부에 제안하고 촉구하는 역할이 제 의원들이잖아요. 근데 이제 집행부가 그것이 안 된다고 하거나 일이 진행하지 않아 버리면 안 되는 것이죠. 예.
그럼 마지막으로 의원님께서 도의원으로서 지금까지 해오면서 정치를 정치죠.
네, 예, 예.
의회 정치니까. 거기에서 정말로 힘들었던 점과 앞으로 이 도의원으로서 계시면서 영암 군민에 바라고 싶은 거, 안 그러면 영암군이 어떻게 바뀌었으면 좋겠다.
네, 예.
그 마지막으로 그 한번 청사진 같은 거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힘들었던 점은 솔직히 법을 지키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법이라면 선거법 말하는, 예.
그러니까 네, 예, 예, 예. 왜냐하면 저희들은 어디 가면 축조임금을 못 하잖아요. 예. 근데 영암에 이제 소문이 나 있죠. 우승이는 상갓집 와도 돈 안 내고 간다. <laughs> 이렇게 소문 나가지고.
아,
근데 사실 저희들도 왜 안 하고 싶겠어요? 근데 나올 때 정말 뒷꼭지 부끄러워요. 그렇지만 이 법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키려고는 하는데, 그게 이제 제일 어려운 문제죠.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관행과의 싸움 내지는 조금 현실적으로 맞지 않다고는 말할 수는 없는데 좀 이해해 줄 수 있는 측면도 분명히 있죠. 왜냐하면 저도 그 생활인으로서 또 해야 될 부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것까지도 이제 저 이제 정치하는 과정에서 다 막아놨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부모님한테 이미 말씀드렸는데 제가 정치하는 동안에 부모님 돌아가시면 저는 부고를 내지 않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신 분한테 제가 조의금을 안 받는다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안 했으니까요. 그 정도로 이제 어려운 점이 하나가 있는 거고요. 그 지역으로 봤었을 때는 그 좋은 정치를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하나가 있고요. 그 정치를 떠나서 우리 지역으로 본다면 영암이 다양한 문화관광 자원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이 문화관광 자원들을 제대로 팔아먹지 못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이제 국립공원 월출산을 가지고 있는데 이 월출산이 산에 다녀보신 분들은 정말 좋다고 말씀하시는데 영암에 계신 분들은 이걸 그러면 어떻게 해서 우리가 돈으로 만들지라고 생각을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필요성을 느끼면서도. 그러면은 그 방법을 누구에겐가 또 온전하게 다 맡길 게 아니라 같이 방법도 좀 찾아보고요. 또 지역에 같이 운동도 하고 이러면서 그 방향을 좀 잡아간다면 그게 어떤 단체장 중심의 군이 아니라 주민이 그 주도하는 주민의 군 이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결국은 주민들이 그 지방자치를 하는 과정, 하는 목적은 행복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내 지역에 사는 것이 행복하다는 걸 느꼈을 때 가장 만족스러운 것인데 그 행복의 가장 척도는 뭐냐면 참여입니다.
네.
주민들이 어디엔가 참여했었을 때 아, 내가 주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민이 참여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갖추고 그러면서 주민들이 아, 살고 싶은 영암, 예, 또 살맛 나는 영암 이렇게 또 예, 예, 그렇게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 말이죠. 만들어간 게 아니라 바뀌었으면 좋겠죠.
그렇죠.
<laughs>
<laughs>
예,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